겨울철은 심근경색과 뇌졸중 같은 심뇌혈관 질환의 발생이 증가하는 시기입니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최근 10년간 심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월별 사망자는 10월부터 급증해 다음해 1월에 정점을 찍고 3월까지 높게 나타나는 추세를 보였는데요. 기온이 내려가면 혈관이 급격하게 수축하고 혈압이 상승해 심뇌혈관 질환이 잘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뇌졸중을 크게 분류하면은 뇌출혈과 뇌경색이 있는데요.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는 게 뇌경색이고 혈관이 터지는 게 뇌출혈입니다. 결국 양쪽 질환 모두 뇌로 가는 국소적인 혈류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뇌 조직이 산소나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뇌 조직이 손상받아서 여러 가지 신경학적 증상이 생기는 것을 우리가 뇌졸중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뇌졸중에 있어서 나이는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뇌졸중 위험은 55세 이후 10년마다 2배씩 증가하는데요. 하지만 뇌졸중은 어느 나이에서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의료서비스 자료에 따르면 뇌졸중 입원의 34%가 65세 미만이었으며 뇌졸중의 하나인 뇌경색 환자의 15%가 젊은 성인 및 청소년이었습니다.
뇌졸중의 원인을 하나로 특정하기는 어렵고요. 여러 원인 인자들이 역할을 해서 혈관을 손상시킴으로 말미암아 뇌졸중이 어느 순간에 발생하게 되는 거죠. 연세가 있으시면 아무래도 혈관이 노화되기 때문에 뇌졸중을 초래할 수 있는 혈관의 어떤 변화가 연세에 의해서도 발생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만성적인 성인병으로 알려져 있는 고혈압, 당뇨, 그 다음에 고지혈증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겠고요. 심장질환이 있습니다. 심장질환 잘 평상시에 심장질환이 있는지 모를 수도 있는데 이런 심장질환에 의해서도 뇌졸중이 발생할 수 있는 중요한 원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흡연, 그 다음에 과도한 음주, 그 다음에 운동 부족, 그 다음에 과도한 비만 이런 것들이 만성적인 그런 혈관의 변화를 초래하게 되고 혈관을 손상시키게 되고 그러면서 별다른 증상이 없다가 갑작스럽게 혈관의 급격한 변화로 인해서 뇌졸중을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뇌졸중을 포함한 뇌혈관 질환은 우리나라 사망 원인 중 5위에 해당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뇌졸중 환자 수는 2018년 59만 1,946명에서 2022년 63만 4,177명으로 연평균 1.7%씩 증가했는데요. 매년 10만 명 넘게 뇌졸중에 노출되고 있으며 5분에 1명씩 발생하고 20분에 1명꼴로 목숨을 잃는 치명적인 질환입니다.
불행하게도 뇌졸중을 미리 알 수 있는 전조 증상이 있거나 미리 이런 증상이 있을 때 뇌졸중을 조금이라도 의심해 봐야 되냐, 그럴 수 있는데 생각보다 그런 증상이 많지는 않습니다. 뇌졸중은 증상이 한꺼번에 갑자기 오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좀 무서운 거죠. 가령 이제 뇌졸중의 증상이라는 거는 되게 편마비가 있는데 한쪽 팔 다리에 마비가 오는 거죠. 몸에 전신적으로 기운이 없다든지 양쪽 다리에 기운이 없는 거는 대체적으로 뇌졸중의 전형적인 증상이라 보긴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언어마비 같은 건데요. 하려는 말이 생각이 안 난다든지 빨리 안 나온다든지 상대방의 말을 알아듣지 못해서 갑자기 횡설수설을 한다든지 이런 증상이 올 수가 있고요. 말 발음이 갑자기 어둔해진다든지 아니면 걸을 때 비틀비틀 한다든지 물체가 둘로 보인다든지 이런 증상이 몇 분 이상 지속적으로 발생했을 때, 또 이런 증상이 갑자기 발생했을 때 우리가 뇌졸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액의 점도가 높아지면서 혈전이라 부르는 피떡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최근에는 고혈압 환자의 증가로 뇌졸중 발병 연령대가 낮아지고 있어 예방이 더욱 중요한데요. 뇌졸중은 혈관에서 발생하는 문제로 인한 질환이므로 혈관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들이 곧 위험인자로 작용합니다. 뇌졸중 환자의 60에서 70%는 고혈압을 앓고 있고 고혈압 환자의 뇌졸중 발병률은 일반인의 4배에서 5배에 달합니다.
뇌졸중의 전조 증상 중에 하나에 일과성 허혈성 발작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런 일과성 허혈성 발작은 뇌혈관이 기존에 좀 좁아져 있는데 평상시에는 혈류가 가기 때문에 증상이 없다가 혈류순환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면서 뇌졸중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얘기합니다. 증상이 발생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증상이 완전히 좋아집니다. 대표적인 증상이 한쪽 눈이 깜깜하게 안 보인다든지, 증상이 별다른 어떤 통증이 없는데 깜깜해졌다가 금방 좋아진다든지, 한쪽 팔다리에 마비가 왔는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금방 좋아진다든지, 이런 증상들은 뇌졸중의 좀 드문, 흔치 않은 전조 증상에 해당되겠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이런 증상을 만일에 경험했을 때는 다음에 급박하게 뇌혈관이 완전히 막혀서 완전한 뇌경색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완전히 좋아진다 하더라도 바로 응급실에 오는 게 좋겠습니다.
뇌졸중 진단을 위해서 여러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뇌 CT, 뇌 MRI 모두 뇌졸중에 사용되는 검사로 어느 하나가 필요 없는 게 아닙니다. 다만 환자의 상황에 따라 CT와 MRI 중 어떤 검사를 수행하는 것이 나을지 결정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뇌경색은 MRI에서 명확하게 관찰되고 뇌출혈은 초기부터 CT만으로 명확히 관찰됩니다. 하지만 급성 뇌경색 환자 중 정맥 내 혈전 용해제 치료 대상자의 경우 MRI 검사 시간만큼의 지연을 피하고 빠르게 혈전 용해제를 투여하기 위해 MRI보다 CT를 먼저 시행해 뇌출혈을 배제하고 임상적인 소견에 근거해 바로 약제를 투여하기도 합니다.
뇌졸중의 치료는 먼저 뇌경색을 말씀을 드리면요. 뇌경색은 뇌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국소적인 뇌 조직이 손상을 받는 거기 때문에 손상받은 뇌 조직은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완전한 손상을 받게 되면은 회복이 전혀 되지 않기 때문에 막힌 뇌혈관을 개통, 뚫어줘서 손상받아가는, 죽어가는 뇌 조직을 살려줘야만 뇌경색이 완전히 치료가 되게 되는 거죠. 우리가 혈관을 뚫어주는 혈전 용해술 같은 그런 주사적인 그런 치료를 할 수 있는 골든타임은 대체로 증상이 발생하고 나서 세네 시간 이내, 서너 시간 이내에 병원에 오셨을 때 우리가 골든타임에 적용을 받아서 치료를 할 수 있고요. 물론 이제 모든 환자한테 골든타임에 왔다 하더라도 다 치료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를 해봐야 되는 것이지만 어쨌든 그런 골든타임이 뇌졸중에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뇌졸중의 전형적인 증상들을 평소에 잘 숙지를 하시고 이런 증상들이 갑작스럽게 나타나게 되면은 속히 댁에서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입원 중에 신경학적 증상이 있는 환자들의 경우 재활치료를 시작합니다. 한국뇌졸중 등록사업 보고서에 따르면 전체 뇌경색 환자 중 증상이 없이 퇴원하는 환자는 전체 15% 정도인데요. 나머지 85%는 경증이라도 일부 신경학적 후유장애를 가지고 퇴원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뇌졸중 환자의 후유장애를 최소화하고 빠르게 일상생활로의 복귀를 위해서는 적절한 뇌졸중 재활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적극적인 약물 투약은 뭐니 뭐니 해도 뇌졸중이 오셨던 분들은 다시 재발할 수 있는 위험성이 뇌졸중이 한 번도 안 온 분들에 비해서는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이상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지 않도록 그걸 예방하는, 그걸 우리가 2차 예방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2차 예방을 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아스피린이나 항혈소판제라고 하죠. 그 다음에 항응고제, 이런 약들을 반드시 복용을 해야 되는 거고요.
뇌졸중으로 인해서 후유가 남았다 하더라도 그런 후유증을 어느 정도 개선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재활치료입니다. 적극적인 그런 운동치료라든지 언어치료라든지 이런 적극적인 재활을 통해서, 특히 이제 이 재활은 조기에 하면 할수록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재활치료를 통해서 우리가 손상받은 뇌 조직에 그 기능적으로 손상이 떨어져 있는 그런 손상을 어느 정도는 회복할 수 있고 복구할 수 있는 그런 뇌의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적극적인 재활치료를 하시는 게 나중에 훗날 치료의 결과가 매우 달라질 수 있다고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뇌졸중은 증상이 급작스럽게 나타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원인이 생긴 것은 아닙니다. 한평생 먹고 생활한 습관 등을 통해 뇌혈관에 위험 인자들이 쌓이고 쌓인 것이 한꺼번에 문제가 되는 것인데요. 따라서 뇌혈관 손상에 위험을 줄 수 있는 요인을 빨리 파악하고 조절하는 것이 뇌졸중 예방을 위해 중요하겠습니다.
뇌졸중을 일으키는 여러 위험 인자들을 우리가 잘 관리하는 게 뇌졸중을 예방하는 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거는 이제 고혈압인데요. 고혈압은 평소에 증상이 없으니까 평소 건강검진을 통해서 발견을 해야 되겠죠. 두 번째는 당뇨인데요. 당뇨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뇨도 별다른 증상이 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인 그런 검진을 통해서 당뇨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혹은 이제 당뇨 전 단계도 있을 수 있으니까 당뇨 전 단계에서는 당뇨가 발전되지 않도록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당뇨가 설사 있다 하더라도 적절한 혈당 관리를 통해서 이런 혈관의 변화를 초래하지 않도록 계속적으로 혈당 관리를 적극적으로 해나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제 운동입니다. 이제 운동. 적절한 운동은 혈관의 탄성이라든지 복원력을 키워주기 때문에 적절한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되겠고, 또 고혈압이나 당뇨나 고지혈증과 같은 그런 뇌졸중의 위험인자를 예방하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어지럼증을 자주 느낀다면 뇌졸중을 의심해야 하나요?
어지럼증을 자주 느낀다면 뇌졸중을 의심을 해야 되냐? 예. 일단 yes or no로 이렇게 얘기한다면 일단 no입니다. 어지럼증을 평상시에 자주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증상을 꼭 뇌 안에 혈류에 문제가 생기는 뇌졸중 증상으로 이렇게 치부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뇌졸중은 증상이 한 번에 강하게 발생을 해서 어느 정도 지속 시간을 갖고 증상이 좋아질 수도 있고, 그 증상이 계속 고착화되는 게 뇌졸중의 하나의 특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어지럼증이 계속 있다고 해서 그게 뇌졸중은 아니죠.
잘못된 의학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뇌졸중 환자가 발생했다면 가장 먼저 손, 발을 바늘로 따 혈액순환을 시켜야 한다는데 사실인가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뇌졸중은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그 치료를 적기에 제대로 받기 위해서는 빠른 시간 안에 병원에 오시는 게 치료의 관건이 되고 나중에 그 결과가 차이가 많아지게 됩니다. 뇌졸중이 있을 때는 그러면은 집안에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정답은 사실 별로 할 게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중요하죠. 일단 빨리 119에 전화해서 병원에 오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뇌졸중 대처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병원 도착 시간에 따라 환자의 뇌 손상 정도에 현격한 차이를 보이는데요. 혈전 용해제는 3시간 이내에 투입해야 효과적이므로 가급적 2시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하도록 해야 합니다. 구급차를 기다리는 동안 환자를 답답하게 하는 넥타이, 단추, 허리띠를 풀어주고 편히 눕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뇌졸중이라는 거는 갑자기 내가 어떻게 우연히 걸리는 병이 아니라 여러 가지 위험 인자들이 계속적으로 있을 때 이게 원인이 돼서 그게 바탕을 이뤄서 뇌졸중이라는 게 갑자기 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뇌졸중을 안 오도록 예방하는 어떻게 보면 왕도는 없습니다. 뇌졸중의 위험 인자를 적극적으로 잘 관리하고 이게 어느 한순간 관리되는 게 아니라 평생을 거쳐서 잘 관리될 때 뇌졸중이 올 수 있는 위험성을 최대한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에 맞춰서 건강 수명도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